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일이 출시된 지 한 달이 되어 가는데요. 배지 소개도 해드릴 겸 한 달 동안 배지가 어떤 평가를 받고 있고 어떤 배지가 OP 배지인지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마무리, 슈팅, 풀메, 수비 네 개 모두 다뤄볼 예정이고요. 이번 영상은 첫 번째로 마무리 배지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곡예사입니다. 곡예사는 Euro step이나 hop step, cradle 같은 동작이 어려운 레이업을 할 때 boost를 주는 배지인데요. 투케이 십팔 이후로 시리즈가 갈수록 평가가 좀 낮아지고 있는 배지입니다만 여전히 골밑에서 다양한 레이업을 구사하는 유저분들이라면 실버 정도를 꾸준히 주고 있습니다. Euro step이나 hop step 등을 사용하신다면 뭐 실버 정도는 충분히 줄 가치가 있는 배지네요. 자, 드롭스텝퍼. 드롭스텝퍼는 포스트 기술을 쓰는 센터분들에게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배지 성능 자체는 매우 좋습니다. 이 drop step이나 포스트 hop step이 훨씬 더 잘 성공합니다. 포스트 유저 자체가 좀 적어서 사용하는 유저를 찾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포스트 중심의 캐릭을 만약에 키우신다면 활용도가 매우 많은 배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딥훅은 이번 투케이 이십일에서 매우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거의 OP 배지에 가까운 배지입니다. 보통 이제 훅제비라고 많이 하는데 이 훅제비, hook shot을 많이 쓰는 배, 그 big man들이라면 이 배지를 거의 자수정 가까이 주고 계시죠. 그만큼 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훅제비 캐릭을 키운다 싶으시면 꼭 키도록 하세요. 매끄러운 마무리는 투케이 이십 대 처음 생긴 배지인데요. 지금까지 이제 필수 배지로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골 밑에서 슛을 쏠 때 contact 비율을 줄여주는 배지인데요. 좀 더 덩크가 잘 나가고 슛 확률이 높여지게 만들어줍니다. 마무리 배지 뭘 줘야 될지 모른다면 그 중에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배지라고 보여지네요. 여유가 있다면 꼭 자수정까지 주도록 해보세요. 자, 이 무자비한 마무리. 무자비한 마무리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사랑받았던 그리고 사용되어 왔던 배지입니다. 투케이 모든 슛 메커니즘은 이제 체력과 연동을 하는데요. 체력이 떨어지면 슛 확률이 줄어들고 green window가 줄어들고 뭐가 되었든 어쨌든 떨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자비는 골 밑에서 wide open이 아닌 슛을 쏠 때 체력이 떨어지는 비율을 줄여주는 배지입니다. 골밑슛 많이 쏘시는 분들이라면 골드 이상 추천드립니다. 자, 백다운 퍼니, 백다운 퍼니셔는 drop step, deep hook과 함께 이제 포스트 삼 대장 배지인데요. 이 엘투를 누르고 포스트로 상대 수비수 밀 때, 밀고 들어갈 때 좀 더 잘 밀어붙이는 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저 취향에 따라서는 deep hook이나 이 drop step을 안 줘도 이거 백다운 퍼니셔는 줘서 골밑까지 쉽게 간 다음에 큰 키를 이용해 이제 슛을 하는 유저분들도 계신데요. 내 캐릭이 포스트 캐릭이고 힘이 좋으면 백다운도 한번 실험해 보실 만합니다.
자, 속공 종결자, 말 그대로 속공에서 덩크 성공했을 때 takeover 미터가 추가로 차는 배지인데요. 이제 락다운 디펜더 분들이 가끔 차는 경우를 보긴 봤는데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이 배지에 투자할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예요. 이거는 어지간하면 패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쇼타임은 이번 투케이 이십에 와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배지입니다. 수비 쪽에 이 하트 크러셔 배지의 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And one 혹은 플래시 덩크 할 때 본인을 포함해서 우리 편 동료의 takeover 미터가 추가로 채워집니다. 꽤 많이 채워져요. 그래서 이 채, 채워지는 미터 양이 매우 커서 팀 전체적으로 이제 리듬을 올리기에 매우 좋습니다. 내가 만약 멀티 하는 멀티 유저고 slasher라면 이 쇼타임 꼭 염두에 두시고 한번 끼워보세요. 자이언트 슬레이어는 이제 키가 작은 포인트 가드 분들이 매우 좋아하는 배지입니다. 이 투케이 이십 대 개발자 트윗에 의하면 육 인치 이상이 나는, 육 인치 이상 차이가 나는 수비수에게만 자수정 배지가 터진다라고 명시했는데, 현재는 그런 복잡한 내용은 무시하고 실버의 자수정까지 취향껏 주고 있습니다. 만약 내 수비수가 나와 한 이에서 삼 인치 정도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자수정 자슬 배지가 터졌다고 한들 실제 게임에서는 실버 정도만 적용된 거니까 그 부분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직격 마무리입니다. 직격 마무리는 이제 alley-oop 덩크 할 때 더, 더 잘 나가게 해줍니다. 이제 slasher나 종결자 빌드 유저분들이 동배지 혹은 그 이상을 주고 계신 배지입니다. 물론 이 alley-oop을 올려줄 동료가 없다면 또 무용지물이죠. 그래서 얼마나 줘야 할지 모르겠다면 동배지 정도만 일단 줘보세요. 그래서 안 낀 건, 안 낀 거랑 그 동배지 체감이 매우 다르니까 동배지 이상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컨택 피니셔는 말이 필요 없죠. 골 밑에서 부대낄 상황이 나온다면 가장 먼저 생각할 일 순위 배지입니다. 컨택 레이업과 이제 덩크가 더 잘 나가게 해주는 좋은 배지죠. 여유만 있다면 무조건 자수정까지 올려주세요. Teardropper 같은 경우에는 floater를 사용할 때 성공률을 높여주는 배지입니다. 배지 자체의 성능은 매우 좋은데 일단 floater를 자주 쓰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많이 보지는 못합니다. 만약 floater를 자주 쓰시고 좋아한다면 꼭 껴보세요. 성능은 확실히 좋습니다. 이 페인트 돌파 마무리는 좀 패스하겠습니다. 발동도 잘 안되고 쓸모가 거의 없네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배지입니다. Putback 보스입니다. 이건 putback 덩크뿐 아니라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바로 슛 쏠 때 성공률을 높여주는 배지입니다. 빨강, 파랑, 빨파 big man들이나 이제 swingman들이 가끔 차는 배지인데요. 이번 투케이 이십일 때는 제자리 덩크가 예전보다 많이 좋아져서 big man, 많은 big man 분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는 배지네요. 이 공리 이후에 적극적인 공격을 노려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Putback Boss 꼭 고려해보세요. 이제 동이나 실버 그 정도 주시면 충분히 제 역할 다하는 배지라고 보여집니다.
자, 프로터치. 프로터치는 이 한결과 같은 마무리, 한결같은 마무리와 함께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레이업을 할 때 슛 릴리즈가 이제 녹두 구간에 살짝 못 미치는 약간 빠르거나 늦은 레이업 때는 이 프로터치가 터지는 거고, 그 릴리즈를 많이 놓친, 많이 놓친 레이업은 한결같은 마무리, 이 한결 배지가 터집니다. 둘 다 매우 좋은데 슛 릴리즈를 만약에 내가 꺼놨다, 레이업 릴리즈 맞추기 어렵다고 하시면 한결같은 마무리가 조금 더 좋고, 릴리즈를 켜놔서 좀 맞추기 좀 더 쉽다라고 하시면 프로터치가 더 좋아 보입니다. 이 둘 다 매우 좋은 배지니까요. 사용하시는 그 컨트롤러 세팅 환경에 맞춰서 한번 설정을 해보세요. Pick and Roller는 말 그대로 pick and roll의 롤러 역할을 하는 big man이 끼는 배지인데요. 이 배지가 터질 만한 상황이 그렇게 자주 나오지가 않습니다. 뭐 주, 만약에 주고 싶다면 최대 동배지, 이 동배지까지만 좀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환상의 풋워크입니다. 환상의 풋워크는 투케이 이십 대 거의 OP 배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홉 스텝이나 유로, 스핀 등 이제 골 밑에서 수비수를 거의 통과하다시피 뚫어버려서 좋은 자리를 잡아버리는 그런 OP 배지였는데요. 현재도 기능은 동일합니다. 근데 이십 대처럼 상대 수비를 통과해버리는 모습은 거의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 이십 대만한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배지는 이 곡예사, 곡예사와 마찬가지로 골 밑에서 다양한 무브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이제 취향껏 올려주시는 배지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취향껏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무리 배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slashing 캐릭 좋아하시는 분들은 컨택 덩크 이거 시원하게 내리꽂는 마음들 하나둘씩 다 갖고 계시죠. 이 배지 정보를 좀 바탕으로 골밑을 좀 다양하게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배지 영상은 슛 배지 영상입니다. 슛 배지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